익산 춘포면 주민들이 인근 폐기물 소각장에서 나오는 악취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 속에 창문조차 열 수 없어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성매매 업소가 몰려있는 이른바 선미촌 재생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단 용도 변경의 행정처분을 경고하며 성매매 업소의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이 지난해부터 소외계층 중학생들을 위한 삼성그룹의 드림클래스를 중단했는데 도민의 칠십 퍼센트는 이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취약계층 아이들을 돌보는 지역 아동센터가 열악한 환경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종사자 처우는 바닥 수준이고 운영난도 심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입니다.
익산의 농촌마을 주민들이 인근의 폐기물 소각장에서 나오는 악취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더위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창문조차 열 수 없다 보니 고통이 더욱 크다고 합니다. 김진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백여 가구가 살고 있는 익산의 한 농촌 마을입니다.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주민들은 악취 때문에 창문을 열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거나 흐린 날에는 악취가 더욱 심해져 정상적인 생활마저 쉽지 않습니다.
동물 태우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아, 머리가 아파서 돌아다니지도 못한다니까. 비 오는 날도 더 심하고.
주민들은 악취의 주범으로 마을에서 백 미터가량 떨어진 폐기물 소각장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하루 구십 톤을 소각하도록 돼 있지만 이보다 더 많은 폐기물을 태우다 보니 악취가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규정 물량 이상으로 어, 좀 태우지 소각하지 않나 그런 의심도 한번 해볼 수 있고요. 더더욱이 그 문제되는 그 주민들이 그 건강상 굉장히 악영향을 어, 미치고 있다. 그 부분에서 불안해가지고.
폐기물 소각장 업체는 소각 과정에서 발생한 악취가 아니라 인근 축산단지에서 나온 악취란 해명입니다.
사실 여기 익산이 그 주변이 축산 시설들이 많다 보니까 그 주변의 악취들이 뭐 저희로 막 오해돼가지고 우리 회사 걸로 오인해가지고 이렇게 막 냄새 난다는 경우도 많고요.
주민과 폐기물 소각 업체가 악취 원인을 놓고 서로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어 정확한 조사를 통해 악취 저감 대책을 마련해야겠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진영입니다.
전주시가 성매매 업소가 몰려있는 이른바 선미촌의 재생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무단 용도 변경에 따른 행정처분을 경고하며 성매매 업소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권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른바 선미촌으로 불리며 성매매 업소가 몰려있는 곳입니다. 이들 업소가 있는 건물은 애초 주택이나 소매점 등으로 허가받았습니다. 전주시가 성매매 업소로 무단 용도 변경한 건물 사십 곳에 행정처분을 경고했습니다. 수사기관의 단속과는 별도로 허가받은 용도로 쓰지 않으면 이행 강제금을 물리고 형사 고발할 계획입니다. 성매매 영업을 스스로 중단하도록 압박에 나선 겁니다.
업주들한테 그 압박하는 그런 효과도 있을 수도 있고 처벌을 받지 않으려고 또 스스로 원상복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업주들도 발생이 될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
선미촌 환경 개선을 통해 업소들의 폐업이나 업종 변경을 유도하기 위한 선도 공간 확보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성매매 업소로 쓰이던 건물 두 채를 사들였습니다. 이들 건물은 전시관이나 녹지 공간 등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세, 세를 주려고 생각도 했었는데 솔직히 이 장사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저도 다른 사람한테.
전주시는 내년에는 건물 한 곳을 더 사들여 선미촌 담당 부서와 민간 협의체도 옮길 계획입니다. 선미촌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문화재생지구로 만들겠다는 계획인 전주시의 압박이 성매매 업소의 자진 폐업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제이티비 뉴스 권대성입니다.
새만금의 내국인 출입 카지노를 추진하겠다는 김관영 의원의 발언에 강원 지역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강원도당은 강원랜드는 폐광지역 주민들의 희생에 대한 국가적인 보상이라며 새만금의 사행성 자본과 손잡고 내국인 출입 카지노를 설립하겠다는 발상은 폐광지역 주민의 생존권을 박탈하는 행위와 다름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강원도 정선군과 태백시 사회단체도 성명서를 통해 공인이 타 지역 생존권을 위협하는 사려 깊지 못한 발언을 했다며 사과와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현대중공업 구조조정의 여파로 올 상반기에 전북에서 사백여 명이 일자리를 잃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는 조선업 불황으로 현대중공업이 구조조정을 하면서 올 상반기에 군산조선소에서 오십 명, 협력업체에서 삼백칠십오 명 등 모두 사백이십오 명이 실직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오는 십일일 군산에 조선업 일자리 지원센터를 설치해 이들을 포함한 조선업 감축 인원의 재취업을 돕기로 했습니다.
삼성그룹은 방학 때마다 소외계층 중학생들에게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드림클래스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전북은 지난해부터 교육감 지시에 따라 드림클래스 사업을 사실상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도민의 칠십 퍼센트는 드림클래스 사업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어서 논란이 예상됩니다. 조창현 기자입니다.
삼성 드림클래스 방학 캠프는 교육 환경이 열악한 읍면 도서지역 중학생들을 선발해 삼 주간 합숙하며 무료로 영어 수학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입니다. 교육청이 학생을 추천하고 학생 지도는 지역 대학생들이 맡습니다. 중학생들에게는 학업 동기를 부여하고 대학생들은 이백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이 도내에서는 지난 이천십사 년 겨울방학부터 중단됐습니다. 교육청이 학생 추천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김승환 교육감은 이 프로그램이 특정 기업에 대한 맹목적 신뢰감을 고착화시키고 비판적 사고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입장입니다.
특정 기업에서 추진하는 사교육 형태의 캠프에 학생들을 추천한다는 것은 공교육을 활성화시켜야 하는 교육기관으로서 바람직하지 않다고.
하지만 도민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도의회가 도민 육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드림클래스 사업이 계속 진행돼야 한다는 의견이 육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중학생들의 학업 능력 향상과 대학생들의 학비 마련에 도움이 된다는 응답도 각각 육십칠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열악한 교육 환경 속에서 열심히 공부하고자 하는 우리 아이들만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학비 마련에 전전긍긍하는 우리 대학생들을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해 국정감사에서도 전북교육청의 드림클래스 중단으로 소외계층 학생들의 배움의 기회가 박탈됐다며 강한 질책이 이어졌습니다. 전국에서 드림클래스 사업을 거부한 곳은 전북교육청이 유일하며 호남권 주관대학도 지난해부터 전북대에서 전남대로 넘어갔습니다. JTV 뉴스 조창현입니다.
전북교육청과 감사원이 교육감의 인사 비위 의혹과 출석 요구와 관련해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지난 이일 교육감과 감사원 관계자가 면담 형식으로 만나 비위 사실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고 이달 하순쯤 감사를 마무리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감사원은 보도자료를 통해 교육감의 비위 사실이 없다고 밝혔다거나 출석 요구를 철회했다는 것을 전혀 사실이 아니며 교육감에게 출석 조사의 필요성을 다시 전달하고 교육감의 해외 출장 이후 관계 규정에 따라 엄정히 조사하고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네 번째인 지방공무원 임용시험 원서 접수 결과 평균 경쟁률이 사십육 점 오 대 일로 나타났습니다. 직무별로는 네 명을 뽑는 행정 칠 급의 경쟁률이 이백팔십오 대 일로 가장 높았고 농촌 지도사 경쟁률은 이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이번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은 오는 시월 일일에 실시됩니다.
국민의당 소속 국회의원들이 오늘 전북을 방문해 전북의 예산 확보와 현안 해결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전북도민의 지지로 제삼 당의 지위를 확보했다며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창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당이 전라북도와 예산정책협의회를 가졌습니다. 여야 삼 당 가운데 가장 먼저 개최한 예산정책협의회입니다. 이 자리에는 김성식 정책위의장과 김동철 예결위 간사 등 국민의당 소속 국회의원 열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총선 때 전북도민의 지지로 제삼 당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다며 먼저 감사를 표했습니다.
예결위 차원뿐만 아니라 정책위 의장까지 함께함으로써 국민의당이 당 차원에서 전북과 광주, 전남의 내년도 예산을 챙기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드리고 있다고.
전라북도는 이들에게 새만금과 태권도 명예의 전당, 익산 고도보존 육성사업 등 예산 확보가 부진한 주요 사업을 설명했습니다. 또 세계 잼버리 새만금 유치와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구조조정 대응 등 협조가 필요한 현안을 소개하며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전북 지역의 일당으로 우리 국민의당을 도민들이 선택을 해주셨는데 기대가 큰 만큼 우리 전북 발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기를.
국민의당 의원들은 전북의 예산 확보와 현안 해결을 위한 통로를 마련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전북의 오랜 숙원 사업을 해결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송하진 지사님을 비롯한 전라북도 관계자 여러분과 격의 없이 긴밀히 소통하면서 협력하겠습니다.
국민의당 의원들은 전라북도에 이어 전라북도 교육청과 협의회를 갖고 누리과정 지원과 교부금 상향 조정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JTV 뉴스 송창용입니다.
청주공항을 통해 입국해 제주를 방문하는 외국 관광객이 중간에 전북에서도 관광할 수 있게 됐습니다. 법무부는 전라북도에 보낸 공문을 통해 오는 팔 일부터 청주공항에 입국하는 제주 환승객의 관광 가능 지역에 전라북도를 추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그동안 환승관광이 가능한 공항이 전남 무안공항밖에 없어 관광객 유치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청주공항에 추가되면 한 해 오만 명 이상의 중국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기술력이 있는 중소기업의 중국 진출을 돕기 위한 인증 지원 사업이 시행됩니다. 전북지방중소기업청은 전기, 전자, 화장품, 식품기업 등이 중국에서 요구되는 각종 인증을 받거나 갈수록 강화되는 환경 규제를 통과하는 데 드는 비용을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하기로 하고 다음 달 구 일까지 희망업체들의 신청을 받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지난해 수출액이 모두 오천만 달러 미만의 중소기업으로 수출지원센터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제십사 회 한국 잼버리가 열리고 있는 대구에서 이천이십삼 세계 잼버리 새만금 유치를 홍보했습니다. 송하진 도지사는 강은희 여성가족부 장관, 이병국 새만금 개발청장과 함께 각국의 스카우트 관계자들을 만나 새만금의 장점을 소개하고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세계 잼버리 홍보 부스를 설치해 기념품 등을 나눠주며 새만금을 홍보했습니다.
취약계층 아이들을 돌보는 지역 아동센터가 열악한 환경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종사자 처우는 바닥 수준이고 운영난도 심각합니다. 이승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역 아동센터에서 일하는 생활복지사는 한 달에 백이십만 원가량의 임금을 받습니다. 시간당 최저임금 육천삼십 원을 한 달 근로로 환산한 금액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 전에 있었던 데는 장애인 시설이라서 호봉이 올라갔거든요. 근데 여기는 호봉수가 없이 그냥 처음 거의 백이십만 원대.
낮은 임금을 견디다 못해 지역 아동센터를 떠나는 복지사도 적지 않습니다. 아동센터는 인력을 구하지 못해 애를 태우기 일쑤입니다.
저는 순수하게 이제 자원봉사자로만 한 오 년 동안 했어요. 근데 계속 이직률 때문에 자리를 못 잡는 거예요.
요즘 같은 방학 때는 점심을 먹이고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아이들을 집에 돌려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야간 보호가 필요하지만 하루 한 끼의 급식비만 지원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집에 갔을 때는 아무도 없고 혼자 그냥 티비를 보든지 핸드폰을 만지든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정부 지원금에서 종사자 급여와 프로그램 비용을 빼고 나면 남는 운영비는 몇십만 원 정도입니다.
운영비 삼십만 원 가지고는 실제로 공과금 내는 것에 거의 그칠 것 같고요. 다른 센터 운영에 있어서는 그것 가지고 운영해 나간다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지역 아동센터가 법적 시설로 인정된 지 십이 년. 취약계층 아동들에 대한 투자는 아직도 인색하기만 합니다. JTV 뉴스 이승환입니다.
완주군이 오늘 승진 인사를 발표한 데 이어 내일은 도내 군지역 가운데 처음으로 국단위 조직 개편을 단행합니다. 완주군은 오늘 신봉준 기획감사실장과 김춘식 종합민원실장을 사 급 서기관 승진 내정자로 발표하는 등 사 급부터 팔 급까지 모두 마흔한 명에 이르는 대규모 승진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완주군은 현재 이실 십이 과 일 단의 행정조직도 행정복지국과 경제안정국을 신설해서 이 국 일 실 십육 과로 개편하기로 하고 내일자로 조직 개편과 후속 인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올해로 두 번째를 맞는 전주 가맥축제가 오늘 개막해 오는 육 일까지 사흘간 전통문화의 전당 마당에서 열립니다. 매일 오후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열리는 가맥축제에서는 당일 만든 맥주와 함께 전주의 유명 가맥집 열두 곳의 안주가 판매됩니다. 또한 퓨전 국악과 통기타 공연, 클럽댄스 한마당 같은 부대 행사도 펼쳐집니다. 전주지검 형사 일 부는 전주 대사습놀이 전국대회를 앞두고 대회 참가자에게 돈을 받은 혐의로 심사위원인 예순일곱 살 이모 씨와 이 씨에게 돈을 건넨 대회 참가자 마흔다섯 살 정모 씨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대사습놀이 판소리 부문 심사위원인 이 씨는 지난해 오월 자신의 집을 찾아온 정 씨로부터 좋은 성적을 받게 해달라는 청탁과 함께 칠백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씨가 돈을 바로 돌려줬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지만 반환했다는 증거가 없고 대회의 권위를 훼손한 점 등을 고려해 정 씨와 이 씨 모두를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물놀이 사고가 잇따라 두 명이 숨졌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오십 분쯤 남원시 산내면의 한 계곡에서 수영을 하던 예순 살 김모 씨가 이 미터 깊이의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오후 다섯 시 십 분쯤에는 순창군 동계면 섬진강 상류에서 물놀이를 하던 열여섯 살 A군이 급류에 휩쓸려 숨졌습니다. 전북은 오늘 완주의 낮 기온이 올 들어 가장 높은 삼십육 점 육 도까지 오르는 등 불볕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전주와 군산도 삼십사 도까지 올라 올 들어 가장 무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현재 전주와 익산 등 다섯 개 시군에는 폭염경보가, 나머지 지역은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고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의 분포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당분간 낮에는 불볕더위가, 밤에는 열대야가 이어지겠다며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